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길고양이 쉼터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BJ 낭만고양입니다. 전국에 계신 많은 고양이 집사님들, 그동안 고양이만을 위한 이벤트는 많이 없어갖고 좀 서운하셨죠? 근데 이번에 롯데홈쇼핑 코코야의 지원으로 9월 13일부터 9월 30일까지 고양이만을 위한 코코야배 고양이 낚시대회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회 방법을 간략히 소개시켜드리자면, 물이 담긴 큰 그릇에 로봇 물고기를 풀어가지고요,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로봇 물고기를 낚는 고양이가 우승을 하게 됩니다. 꼭 BJ가 아니더라도요, 간단한 준비물만 있으면 아프리카TV 방송을 통해서 시청자분들 어느 누구든지 관계없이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대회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은 물을 담을 수 있는 요만한 큰 그릇, 그리고 바로 이 로봇 물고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탑워치가 없으신 분들은 핸드폰에 다 스탑워치 기능이 있으니까요, 이 세 가지만 준비하시면 바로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대회 참여 기간 내에서요, 아프리카TV 펫방 카테고리를 통해서 누구든지 참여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펫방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서 바로 빨간 버튼을 누르시면 방송이 시작되게 됩니다. 경기에 참여할 수 있는 고양이는 3마리입니다. 최대 3마리입니다. 로봇 물고기를 넣은 순간부터 기록을 재주시면 됩니다. 시작! 스톱워치도 보이는 곳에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톱워치가 화면 밖으로 나가면 실격 처리되니까 유의해주세요. 동구야, 어서 빨리 낚아. 옳지. 동구야, 빨리. 아무나 좀 낚아봐. 던져서 물고기가 바닥에 땅에 떨어질 때까지 기록을 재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더. 그렇지. 오케이. 자, 여기까지 41초. 네, 여기서 바로 정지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가 되게 됩니다. 방송 다시 보기 영상으로 심사를 진행하니까요, 방송 종료 후에 영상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영상을 펫방 공식 방송국 아주의 이벤트 게시판에 업로드만 해주시면 바로 이벤트 참여가 완료됩니다. 어떠세요? 참 쉽죠? 그리고 수상자분들은 대회 종료 후에 시상식 방송을 통해서 공개됩니다. 시상식 방송에서는요, 수상자 선정 이외에도 즉석으로 참여 가능한 이벤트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그날 시상식 방송도 꼭 보셔갖고 많은 분들이 많은 선물을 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낭만고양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